데이터 프레임의 요인 변수 만들기. 자, 데이터 분석을, 분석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경우는 요인 또는 범주라고 합니다. 팩터, 그지? 범주, 예, 또는 그룹, 그룹 변수에 따라서 분석이 이루어지게 된다. 뭐 남자, 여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연령별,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뭐 이렇게. 자, 뭐 국어를 좋아하는 사람, 뭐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된, 된다는 겁니다. 만약, 만약 분석용 데이터의 분석에 적합한 요인 변수가 이미 있는 경우에는 이를 사용해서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요인 변수가 없는 경우에는 분석을 위해서 이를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봅시다. 첫 번째 육 점 십 점 이, 십삼 점 일 조건문을 사용해서 만들기. 자, 조건문을 사용해서 분석자가 원하는 요인 변수를 만들 수 있는데 이때 조건문의 조건에 상수 또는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점 십팔 보면은 프로그램 육 점 십팔 조건문을 통한 요인 변수 만들기. 자, 프로그램 육 점 구에서 동일하게 분석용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파이널을 사용해서 평점에 따라서 A, B, C, D, F 점을 간 학점을 갖는 요인 변수 지피에이, 지피에이 십이를 다음과 같이 만들 수 있다. 자, 데이터 파이널 안에다가 지피에이 십이라는 새로운 뭡니까? 변수를 만드는데 조건을 걸죠. 그지? 사 점 영 이상. 사 점 영 이상이면 A, A, 그 다음에 삼 점 영 이상이면은 B, 그 다음에 이 점 영 이상이면은 뭐 C, 일 점 영 이상이면은 D고 그 밖에 것은 F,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육 점 일, 뭐 십팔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할 수 있죠. 자, 먼저 육 점 십구에, 육 점 구에서 뭐 어떤 것을 봅시다. 육 점 구에서 십사. 자, 육 점 구. 자, 육 점 구가 지금 이거네요. 그죠? 예, 이렇게 한 건데, 그죠? 자, 지피에이 십이를, 요거 지피에이 일이니까 십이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예, 됐습니다. 뭐, 이거 또, 뭐, 거의, 거의 비슷하다, 그지? 예, 비슷합니다. 자, if else를 이용해서, 어, 만들어 보자. 자, 한번 더 해봅시다. 자, 보자. 프로그램 육 점 일팔 조건문을 사용해서 만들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데이터, 일단 데이터 파이널을 불러야 되겠다, 그지? 데이터 파이널을 불러주기 위해서 로드를, 자, 데이터 우리 파이널 불러드리면 로드를 해야 되겠죠. 이제 데이터 파이널을 불러드리려면 로드부터 해야 된다. 항상 뭐 하지만 자, 일단 set 더블유디 해가지고 경로, 그죠? 경로를 우리가 어, 통일시켜주자. 자, 이거 그대로 사용하자. 되어 있고, load 써야지. load load 불러두는데, 에, 지금 데이터 데이터 final 제가 우리 여러분들 저장해 놨죠. 그죠? save 시켜놔야 됩니다. 자, 해가지고 R 데이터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데이터 파이 데이터 final 딱 치면 다 나오죠. 육십사 개짜리 데이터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부르면 됩니다. 여러분들 안에 파일을 때 저장 save를 해가지고, 그죠? R 데이터로 만들어 가지고, 그죠? final 최종적으로 우리가 분석할 데이터거든요. 예, 시험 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실습 시험 같은 거 실제로 쳤을 때는 final 데이터 직접 만들어 가지고 한 뭐 세 시간 정도 시험 칩니다. 그럼 만들어서 그거 직접 분석하게끔 만듭니다. 예. 근데 뭐 제가 같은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하면 시간 많이 뺏기니까 요거 쓰죠. 뭐 데이터 어, 전문가, 데이터 전문가 과정 같은 경우에는요, 예, 그렇게 합니다. 자, 봅시다. 예, 불러드렸고, 자, 육 점 일팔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지? 자, 데이터 final 안에, 자, 지피에이 final 안에 지피에이 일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드는데, if else 됐죠? 데이터 final 안에 지피에이 점수가 지피에이 점수가 사 점 영 이상인 거지. 사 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A로 주고 A 됐죠? 자, if else 어, 자, 하나 되죠, 그지? 이번에는 데이터 final 안에 에, 지피에이 점수가 삼 점 영, 자, 삼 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삼 점 영 이상이면 B로 주고, 그지? B로 주고, 자, 그 다음 if else 데이터 final이 지피에이가 이 점 영 이상 C, if else 점수가 일 점 영 이상이면은 저 D, 그, 그 밖에 거는 어떻습니까? F, 그죠? 요래 되는 거죠. 가로 네가 되고, 자, 됐습니다. 요대로 해가지고 계속 뭐 엔터, 어, 데이터 final이 없네. 아, 이거 잘못됐죠? 어디에서 잘못됐습니까? 아, 여기서 잘못됐네. 그지? 대문자로 나타내놨네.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 final을 쳐보면, 자, 한꺼번에 나타나니까 head로 할까? head. head 네 개만 한번 볼까요? 그지? 자, 봅시다. 여섯 개 정도 보여주죠. 자, 지피에이 십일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이 지피에이 십일만 불러드리려면 역시 달러 표시하면 되겠지. 데이터 안에 들어있는, 그지? 달러 들어있는 거, 지피에이 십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나타나죠? 됐습니까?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방금 이거 했고요. 자, 자, 이제 조건문을 사용해서 요인 변수를 만드는 데 있어서 조건문의 조건에 상수를 사용하지 않고 함수를 사용하는 예를 보자. 자, 육 점 일구 조건문을 통한 요인 변수 만들기. 자, 분석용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파이널을 사용해서 평점에 따라서 하, 중, 상, L, M, H를 갖는 요인 변수 지피에이 십일을 만들어 보자. L은 평점이 하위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하, 하위 이십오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는 학생들의 등급. 평점이 상위 이십오 퍼센트는 H, 그 다음에 엘에이치에 해당되지 않는 학생들의 등급이죠. 자, 데이터 파이널에 지피에이 십일이라는 변수를 만드는데 if else 데이터 파이널의 지피에이 점수가 quantile, 알죠? 우리 사분위수잖아, 그지? 사분위수. 자, 지피에이가 quantile보다 크다. 뭐냐면 데이터 파이널의 지피에이가 영 점 칠오, 상위 이십오 퍼센트 초과니까 영 점 칠, 누적도수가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는, 넘어서는 지피에이라. 그지? 지피에이가 뭡니까? 이게 지금 봤을 때는 일 분위수, 이 분위수, 삼 분위수, 사 분위수. 자, 우리가 자, 사분위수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배웠잖아. 그지? 자, 우리가 나누는 거죠. 이십오 퍼센트씩 나누는 거잖아. 그지? 자, 영에서 백까지 있다고 하면은, 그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다 그러면 누적, 자, 누적이 얼마? 여기 이십오 퍼센트, 여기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칠십오 퍼센트. 누적이다, 누적, 누적 확률. 누적 확률 요까지가 이십오 퍼센트, 요까지가 누적 확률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요까지는 칠십오 퍼센트. 자, 이거, 요거를 뭐라고 하면 일, 사분위수, 요거는 이, 사분위수, 삼, 사분위수. 자, 그리고 요 오십 분위수가 뭡니까? 이게 바로 중앙이지, 중앙값이지, 그지? 아, 그 다음에 여기 일, 사분위수하고 삼, 사분위수하고 차이를 우리가 보는 사분위수 범위라 그러지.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지? 여기 보니까 사분위수가, 사분위수가 어떻습니까? 어, 칠십오 퍼센트보다 큰 뭡니까? 지피에이 값. 자, 이거는 뭔데? 바로 상위 이십오 퍼센트 초과하는 부분이잖아. H라고 두고. 그 다음에, 어, 데이터 파이널 지피에이다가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어, 이 점 오. 자, 봅시다. 이 점 오, 자, 영 점 칠오보다 작고, 그 다음에 영 점 오, 칠십오 퍼센트보다 작고, 뭡니까? 이십오 퍼센트보다 큰 지피에이 점수. 그지? 어, 요거는 뭐라고? 어, 중간값, M. 나머지는 뭐라고? 어, 영 점 이오, 이십오 퍼센트보다 작은 하한. 그지? 요게, 요게 하한, 요게 중간, 요게 벗어나, 칠십오 퍼센트 벗어나니까 뭐 상위, 요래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예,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까지가 어, 됐죠. 요, 요까지가 지금 그거지. 요까지가. 예, 요까지가 중간, 중간 범위가 되겠네. 자, 이거를 작성해봐라. 예, 하면 됩니다. 자, 해봅시다. 그렇죠. 프로그램 조건문을 통한 요인 그룹별. 자, 요겁니다. 자, 봅시다. 자, 데이터 파이널 안에다가 지피에이 십이를 만들자. 그렇죠? 자, if else 구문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 지피에이 점수가 어떻다? Quantile, 그지? QN 사분위수보다 큰 경우, 이 사분위수가 어떤 값이냐 하니까 데이터 파이널 안에서 데이터 파이널에서 지피에이 점수가 뭐야? 칠십오 퍼센트보다 큰 거잖아, 그지? 어, 그게 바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거잖아, 그지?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한다. 자, 칠십오 퍼센트 영 점 칠오. 누적 확률이기 때문에 뭡니까? 누적 확률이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가 누적되는 값을 넘어서는 거잖아, 그지? 예, 됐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하죠? 어, H, H라고 하고, if else 데이터. 이거 잘못했다, 그지? 데이터 하면 안 되죠, 그지? 파이널 이렇게 해야 되겠지. 됐고, 이것도 데이터 파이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피에이 파이널 점수가, 그지? 해주면, 자, 그 다음에 중간, 중간에 영 점 이오하고 영 점 칠오 사이, 그지? 이렇게 되고, 그걸 갖다가 할 때는 중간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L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 더 들어가야 되겠지, 가로가. 됐죠. 자, 됐습니다. 데이터 해가지고 파이널, 파이널에서 우리 확인해 보니까 일, 이잖아. 그지? 아, 잘못 쳤네. 잘못 쳤죠, 이게. 자, 확인되죠?